여러분, 그 뉴스를 찾다 보면 이거는 뭐지 하는 뉴스들이 쏟아지는 세상이잖아요.
아,
국정원이 그중에 중국 기업이, 중국 사람들이 한국 매체인 것처럼 조작을 하는 거를 잡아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아까 구, 국정원이 선관위 그 저기 디지털 취약한 거 찾아낸 거 하고 어저께 어, 그저께죠.
네. 네. 네.
그저께 국정원이 아예 대대적으로 보고서를 만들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저기 저 제 뒤로 나오는 저 대구저널 어, 보십시오.
네.
대구저널 한글로 제호가 있고 뭐 기사가 나옵니다.
네. 저는 대구 지역 업체인 줄 알았어요.
예, 그럼 뭐 보면은 뭐 일본 핵폐수 배출은 우리나라 식품 공급망에 영향 미칠 것 같음 기사 같기도 하고.
음.
근데 보면은 보도자료로 돼 있어요.
아, 아니죠. 어.
홈 보도자료.
네.
그럼 어, 저 뭔가 맞겠구나 했는데 이게 중국이 만든 거예요.
또 하나 보시죠. 또 있어요. 충청타임스, 부산 온라인. 부산 온라인도 한번 확대해 주십시오. 자, 중국이 코로나십구 공조를 지원하고 있다.
네.
중국이 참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잖아요.
그렇죠. 기사 한번 읽어볼까? 오늘도 코로나가 십구가 여전히 기승인 상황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발원지를 꼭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은 급선무이며 세계적인 면역 장벽을 구축하는 것도 시급히 요구된다. 현재 제목이 뭐냐면 중국이 우리나라 공조를 지원하고 있다.
부산 온라인.
네.
부산에 있는 지역 그 언론인 것 같아요.
처럼 보입니다.
충청도도 하나 보시죠.
네. 근데 전부 보면 보도자료라고 돼 있네요.
네네.
네.
충청도도 한번 볼까요? 서울프레스?
서울프레스도 있군요.
어, 예. 서울프레스. 한국, 미 글로벌.
민주주의 정상회의, 에이펙 참, 뭐 민주주의 에이펙이죠. 에이펙 참석이 민주주의 정상회의 참석 득보다 실이 많다.
즉, 한국이 미국하고 그렇게 가깝게 지내는 거는 너네한테 소, 우리한테 손해다라는 기사예요.
네. 요거 서울프레스인데 또 저기 보도자료라고 돼 있네요.
저거는? 네.
네.
서울프레스입니다.
네.
자, 충청타임스라는 데도 있습니다. 충청타임스.
네. 중, 이 보고서, 피디에프 보고서 쭉 있나요?
네.
저, 그걸 한번 쭉 보시면은 다양한 케이스들이 나오는데, 어, 국정원이 찾아낸 게, 어, 인터넷 사이트, 국내 인터넷 사이트 서른여덟 개입니다.
네. 네.
서른여덟 개의 인터넷 사이트를 찾아냈는데 그 인터넷 사이트 서른여덟 개는 정말로 깜쪽같이 하, 방금 보신 것처럼 저런 식의 서른여덟 개가 한국 언론사 사이트처럼 보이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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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그런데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방금 저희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기사 내용이 친중이에요. 그리고 반미예요. 그런 성격이고 언론사 사이트랑 너무 비슷하고 그리고 아이피를 추적해 봤습니다.
네.
서른여덟 개나 되는 한국어 사이트인데 아이피가 동일합니다.
음. 즉, 한 군데 주소에서 여러 명인 것처럼 편지를 보내고 있다 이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필이면은 이름이 나오던데요. 중국 회사입니다.
한메이, 하이마이, 그리고 하이준.
음.
근데 찾아보니까 언론사가 아니에요. 언론사가 아니고 하이마이, 하이준이라는 두 개의 업체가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와이어 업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와이어 업체가 뭐냐면은 보도자료를 기업들로부터 받아서 뿌려주는 업체예요.
음.
그러니까 뭔가 그런 활동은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저 사이트들이 아까 보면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보도자료라고 계속 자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 표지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저 내용 한번 요 자료 한번 같이 보시죠. 표지 한번 보여주세요.
표지. 이게 바로 그저께 국정원이 발표한 그 Cyber Threat Analysis, 그러니까 사이버 위협에 대한 분석, 중국의 언론사 위장 웹사이트를 악용한 영향력 활동이라고 해서 뉴스 와이어 서비스 악용을 중심으로 라고 하는 보고서 표지입니다. 이걸 국정원에서 만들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좀 내려보시죠. 네. 그래서 저렇게 보면은 쭉 작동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예시는 어떻게 되는지 해갖고 쭉 한번 내려주세요.
네.
쭉 저렇게 설명을 아주 꼼꼼히 해갖고 일반인들도 보기 좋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저 자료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찾아서 보셔야 됩니다. 충청 타임즈라고 있어요. 충청 타임즈는 이제 기본적으로 반윤, 친민주당 뭐 이런 뉴스를 많이 내보내는 사이트인데 그 사이트마저도 뺏겨서 충청 타임스라는 이름으로 또 뉴스를 내보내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저거는 굉장히 한국의 정치에 관여하려는 의도가 명확하게 나타나는 기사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저기가 어 지금 저, 저 이 기사가 대표적인 것 같은데요.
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왼쪽이 Times News Wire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서울 프레스인데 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의 여성이 나오는 화면과 그리고 이런 거니까 와이어니까 하나의 자료를 서른여덟 개 웹사이트에 뿌릴 수가 있어요. 저런 서른여덟 개 웹사이트를 갖고 있고 지역적으로 보십시오.
네.
서울, 부산, 충청, 그러니까 전국 각 지역에 거점이 있고 저렇게 해놓으면 지역 신문들이, 지역 인터넷 매체들이 저거 갖다 보고 쓸 수도 있고 볼 수 있는데 내용이 뭡니까?
네. 충청. 네. 네. 네.
보죠. 주한 미군 세균 실험실에서 이루어지는 깜깜이 실험. 마치 탐사보도 같은 제목이에요.
네.
주한미군이 한국에 있죠. 세균 실험실이 있었어? 근데 거기서 뭔 실험을 하는지 몰라? 이 영화 괴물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반미 활동을 촉진을 하고 반정부 활동을 촉진을 하고 이런 지금 저거는 완전한 가짜뉴스를 사실 생산하는 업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또, 또, 또 저거를 보면은 한국말도 이상하게 쓰거든요.
그리고 예.
정상길 님도 바로 지적을 해주셨는데 공조를 지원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되냐. 이것처럼 저런 뉴스 사이트는 뉴스를 꼼꼼히 읽어보면은요, 한국 어법에 맞지 않는 그런 사용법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죠. 사실은 이게 중국 차이나 게이트라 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댓글에 갑자기 뭐가 올라올 때 뭐 우리 그 기억하시죠?
예. 네. 네.
뭐 시진핑에 반대한다 해봐, 시진핑 바보 얘기해봐 라고 하면은 갑자기 사라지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식의 주장을 사실 공, 공개적으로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에, 너 차별주의자야. 너는 조선족 차별하는 레이, 일종의 인종차별주의자, racist처럼 취급을 했는데 지금 현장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맞습니다.
그거가 드러난 거고요.
네.
그리고 저 사람들이 노리고 있는 목표는 분명합니다. 아까 한미 공조에 대한 반대를 했고요.
네.
그리고 충청 타임스라는 기사를 보면은 굿모닝 충청이라고 대표적인 그 반윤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실제 매체입니다.
맞습니다.
굿모닝 충청은 거의 한 일 인 기업 비슷한데 그 굿모닝 충청에서 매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민주당 보도자료하고 김어준 방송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김어준 방송 이거를 거의 실시간 보도하는 데입니다. 굿모닝 충청이.
네, 네. 네.
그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굿모닝 충청만 봐요. 근데 자연스럽게 충청 타임스로 넘어가게 홈페이지 구성을 비슷하게 해놨습니다.
네. 음.
그럼 거기서 저런 식으로 이 주한미군 세균 실험실에서 뭐가 이루어졌다 하면은 이 가뜩이나 음모론에 잘 빠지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냥 빠져버리는 거예요.
서로 협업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 그까지 생각을 못했네.
서로 짜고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 이제, 예.
아니, 저 약간, 아니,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돼 있다라고 하면 서로 짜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까지는 상상을 못했는데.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하여튼,
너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음모론자, 국내, 한국 음모론자들하고 많이 닮았어요.
네. 지금 국정원에서 밝혀낸 거는 정말 주소를 정확히 특정할 수 있는 것만, 확실히 근거 있는 것만 지금 잡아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체감상 느끼는 거는 페이스북 같은데 뉴스 사이트인 것처럼 올라오는 정말 이상한 가짜 뉴스 및 더러운 기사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예. 진짜. 소셜미디어에 더 많아요, 진짜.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 피씨나 이 스마트폰에서 알 수 있는 이런 뉴스 사이트를 어, 흉내낸 사이비 사이트뿐만 아니라 이 페이스북이나 이런 소셜 미디어에 올라와서 우리의 수많은 젊은이들을 현혹시키고 있는 이런 뉴스에 대한 이 그 감시는 더욱 앞으로 이제 이제 시작점이다.
네. 예. 시작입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여러분들, 뭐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런 데 속을 일이 없겠지만, 어, 청소년들이 저걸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선거 때 김만배 신학림이 선거 사흘, 대, 무려 대통령 선거 사흘 전에 허위 인터뷰 퍼뜨린 거 보셨잖아요.
네. 네.
저기다가 선거 이틀 전, 뭐 사흘 전에, 그리고 지금 또 그런 게 저게 지역별로 다 담당이 있습니다. 총선은 다 지역 선거들입니다. 자, 부산에서 부산 온라인이라는 데 지역에 이상한 뉴스 나오면 서울에서 알기 힘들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특정 후보를 어, 떨어뜨리기 위해서 무슨 뭐 충격 여관방에서 뭐 충격 호텔방에서 누구누구 후보 이렇게 나와버리면 영향 미칩니다.
선거는 끝났고, 예. 영, 영향 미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취약하게 우리가 중국이 우리 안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져 있다는 게 저는 그게 정말로, 그러니까 도대체 저희가 저희 방송에서도 중국의 저 여론 침략 이런 것들, 여론의 그 공격, 사이버 공격 같은 얘기를 몇 번 했는데 지난 오 년 동안 뭐 한 겁니까, 문재인 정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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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반대로 이게 이제 그 문을 열어준 거는 정말 문재인 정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시절에 열렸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뿐만 아니라 어, 정말 중국뿐일까? 북한은 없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죠. 저걸 타고 북한이 들어올 수 있죠.
당연, 아니, 그리고 북한이 기본적으로 한국 정치를 농락하기 위해서 저런 사이트들을 만, 중국을 통해서 만들었을 가능성 크게 왜 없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 어, 한국어를 쓰는 사람은 남한에 있고 북한에 있고 그리고 중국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국어를 저렇게 자유자재로 쓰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저거는 백 퍼센트 중국에서는 아주 저비용으로 저런 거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페이스북도 중국은 자기네 나라에서는 페이스북 못하게 하면서 지금 한국에다가도 페이스북 같은데 아주 여, 근데 저는 여러분들도 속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저도 속기 때문입니다. 뭐 이를테면은 연예인 이름을 갖고서 막 무슨 뭐, 뭐 장동건 하다 하다 이런 일이 무슨 뭐 정우성 뭐 평소에 나대더니 결국 막 이런 기사가 막 있어요.
네. 그런 거 많죠. 예.
근데 그거를 들어가서 뉴스 문맥을 보면 한국말이 아닌 것 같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그렇게 해서 뉴스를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거기 선거 조작하는 또 한국 정세를 어지럽히는 뉴스, 가짜 뉴스를 섞어버린다. 그러면 무방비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짜 뉴스가 위험한 거는 안 당하는 사람이 없다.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신문도 다시 그냥 신문 방송으로 <laughs> 가고 또 과거로 회귀하겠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어디 가면 보실 수 있냐면 그 국가 사이버 안보센터, 인터넷에 국가 사이버 안보센터라고 치시면 그 국가 사이버 안보센터 홈페이지에 지금 저희가 보여드렸던 중국의 언론사 위장 웹사이트를 악용한 영향력 활동 보고서, 국정원이 만든 아주 깔끔한 보고서가 올라와 있으니까 그것도 활용해서 정말로 한 번씩 보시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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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